그지? 아까 고식으로 양파를 함 예? 썰어 보세요 또. 자 팬을 또 달구고. 예. 그다음 에 양파를 넣으세요. 넣어갖고 좀 날짜 볶아. 어느 정도 이 크지만 이제 여기다가 간장을 한두 숟가락 정도. 오 파스타 많이 해보셨는가 오늘? 오 발사믹 좀 넣어주세요. 간장 영량만큼이나 쪄라주세요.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발사믹을 이렇게 많이 사용한 적이 없거든요. 그렇죠. 네. 네. 발사믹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설탕을 넣으려면 은 비타민이 파괴니까 안 좋으니까 발사믹을 넣으면 달콤달콤한 맛이요 발사믹을 써보세요 여러분. 발사믹이 이렇 맛있구나 네, 느껴지네요 오늘 진짜로. 네. 오늘 뭐 먹지? 매주 월요일, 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